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좋은 선물이 있다면 구원받은 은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보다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이 놀라운 구원을 우리는 날마다 자랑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가진 어떤 지위나 어떤 물질이나 어떤 껍데기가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신 걸 자랑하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행복이 뭐냐? 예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찬양 부르면서 저는 속으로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행복이 뭐냐? 바로 이게 행복이지. 같이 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부르면서 함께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최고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가끔 이렇게 회식 자리 가보잖아요. 물론 저는 회식이 없습니다만 군생활할 때 회식 자리 가보면 술 먹거나 깨끗하게 끝나는 예를 보지 못했습니다. 싸우고 욕하고 찌증 뽑고 좋게 끝나는 게 없어요. 그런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놀란 은혜 구원받은 것을 자랑하며 살던 사람들은요, 끝날 때도 즐거운 거예요. 뭘로요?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을 소망하면서. 그러니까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은 어디서 왔느냐? 따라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의 시작점은 언제든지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다른 말로 하면 콕콕 콕콕 쳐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이에요. 그것도 그냥 많은 것들 중에서 대충 하나 집은 게 아니라 핀셋으로 다른 거 안 집으려고 애쓰시면서 그거 하나를 딱 집어냈는데 그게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인 거예요. 아멘. 우리 백 목사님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백 목사님 생각했는데 어떤 은혜냐면, 우리 백 목사님 만날 확률은요 칠백칠십오억 분의 일이에요. 우리는 그림도 안 그려. 칠십오억이 도대체 얼마인지 그림도 안 그려지잖아요. 지난 시월 이십칠일 우리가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가봤잖아요. 그죠? 그때 모였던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때 뭐 우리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광화문이나 서울역 앞에 모였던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고작해 몇 명? 백한 이만 명 정도 된다. 이만, 많은 백십만 명 정도. 백십만 명도 그렇게 많은데 칠십칠억? 와, 이거는요, 그림이 안 그려져요. 몰라, 돈이라면 쌓아놓으면 칠십칠억이 우리 교회 안에 다 들어갈려나 어쩌려나 모르겠어요. 우리 돈을 그렇게 가져본 적이 없으니까. 그 중에 한 장 쏙 뺐는데 우리 백 목사님인 거예요. 그 중에 한 장 쏙 뺐는데 저예요. 그 중에 한 장 쏙 뺐는데 여러분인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칠십칠억 명 중에 한 명을 뽑았는데 그게 여러분인 거죠. 어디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신 이렇게 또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렁뚱땅 이 땅에 와 계신 게 아니고요. 여러분 얼렁뚱땅 어쩌다 보니까 교회에 와 계신 게 아닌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또한 은혜죠. 그래서 뭐라 표현했냐면 이 삼십 절 뒤에 보면요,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콜링이라는, 콜링 많이 들어봤죠. 영어로 콜링이라는 게 부르심이에요. 콜택시, 부르는 택시잖아요. 콜 전화, 부르는 전화잖아요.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다는 거죠.
하나님 부르지 않으면 우리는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내가 그래도 예수 믿으려고 몸부림쳤어. 그건 이제 부르심 받은 자들이 나중에 찾아오는 은혜인 거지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전도해봤잖아요. 얼마나 많이 전도지를 나눠줬습니까? 그 중에 부름받고 오는 사람들은요 거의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찬양한다, 우리 양준일 집사님 저랑 같이 찬양한다, 이건요 정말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거예요. 집사님이 어떻게 술을 끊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예수 더 잘 믿으려고 술 끊었다면 그건요 기적 중에 상기적이죠. 할렐루야. 박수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우리 아침에 우리 김태수 집사님 특송하셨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특송한, 네가 구원받은 은혜를 감격스러워서 특송한다. 특송한다. 하나님도 은혜가 물밑에 몰려와가지고 막 털썩 주저앉아서 그 감격스러운 복받침이 있다. 이거는요 아무나 누리지 못하는 기쁨인 거예요. 놀라운 거죠. 그런요 노래를 잘 부르고 못 부르고를 떠나서요 이미 그 마음이 하나님께 정해졌다는 건요 놀라운 은혜예요. 아까 얘기했던 주님이 찾으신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집사님, 우리 양 집사님, 오늘 우리 김문희 성도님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요, 여러분 핀셋을 꼭 집어내가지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냥 부르는 걸로 끝나지 않고요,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셨느니라. 의롭다 뭐예요? 깨끗하다는, 깨끗하다. 아무 일 없다는 거예요. 다른 말하면 이런 거예요. 괜찮아. 어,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배울 수 있을까? 괜찮아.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괜찮아요. 어떤 사람, 이런 사람도 있어요. 목사님, 그 인간은 우리 교회 오면 안 돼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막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괜찮아. 왜? 내가 괜찮다는데 너가 왜 그래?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야 되는데 막 안 됩니다. 예수님, 내가 어떻게 거기 가겠습니까? 그 사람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괜찮아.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내가 누구야? 하나님 괜찮다는데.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괜찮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 안태수 집사님, 사위가 뭐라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집사님 좋대잖아요. 그러면 사실 사위는 집사님 좀 미워할 수 있어요. 또 막 뭐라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면 그래도 하나님이 나 좋댄다. 아멘. 그죠? 이렇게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좋아요? 하나님이 좋대잖아요. 우리 집사님이 교회 오고 싶어가지고 아침 여덟 시에 오시거든요. 주일날. 우리는 막 여유있게 오잖아요. 그죠? 아침 여덟 시 문 열고. 어떻게 하다가 불었어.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 안태수 집사님 열쇠를 가지고 계신 걸 알았다는 거 사위가. 교회를 하도 못 가게 해가지고 내가 가야 돼. 왜 가야 돼? 이렇게 지금 눈이 오는데 막 지난 수요일 날에. 그래도 내가 가야 돼. 왜 가야 돼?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거든. 우리 안 집사님 불었다. 그리고 오늘 열쇠 반납했네. 당장 갖다 주라고. 나쁜 놈이야 아주 그냥. 열쇠가 뭐 천금만큼 무겁냐. 열쇠 있다고 넘어지고 안 넘어지고 하냐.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집사님을 괜찮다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 같은 죄인도 괜찮아요 하나님 부르신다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 그래, 그래서 내가 필요했잖니. 그래서 너 대신 예수님 죽였잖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다시 괜찮아. 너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 아멘. 양 집사님 괜찮아요. 저는 집사님 술 끊었을 때도 좋고 술 먹었을 때도 좋아요. 난 집사님 좋은 거니까. 왜? 같은 하나님 자녀니까. 우리 김장 집사님도 마찬가지. 권사님. 김장 집사님 어떤 모양도 좋아요. 왜? 같은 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지 아세요? 같이 살고 싶은 거예요. 같이. 예. 어떤 교회는요, 그래서 저 합천, 경남 합천에 교회 성도들이 아예 그냥 일부가 가가지고 거기서 교회 짓고 땅 사고 집, 집 사가지고 거기서 같이 그냥 공동생활 한대요. 우리 헤어지지 말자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부럽더라고요. 우리는 조금만 되면 중국 들어가야 되고 또 고향 가야 되고 막 또 나보다 먼저 주님 나라 가려고 애쓰고 계시고 막 그런데 평생 같이 살자고 막 그랬대잖아요. 야, 정말 부럽더라고요. 도대체 그 목사님 뭘 어떻게 했길래 그 성도들이 이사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같이 집 짓고 알콩달콩 살자 그랬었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이 너무 좋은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이 너무 좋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결혼할 때도 굳이 예수 잘 믿는 가정하고 결혼하려고 했던 이유도 하나는 뭐냐? 하나님을 잘 믿는 마음이 같아야 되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갖다 부르신 그대로 의롭다 깨끗하다 말씀하시고 또 삼십 이렇게 표현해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영화롭게. 그것은 이 영화로움이란 뭐냐면요, 예수님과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똑같아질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정말 감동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예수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 왜 예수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완전한 은혜가 임하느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셨기 때문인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갚아야 될 죄값을 예수님께서 다 갚아버리셨잖아요. 다 갚아버리셨어요. 어제 우리 그 예쁜 친구 하나 내가 돈을 만 원 줬더니 그 아이가 돈을 받고 그래. 목사님, 내가 새우 과자 사다 드릴게요 그러더라고. 내가 준 거 자기 쓰라고 줬더니 목사님 맛있는 거 사다 준대. 자기가 도로 겨우 여섯 살짜리 다섯 살짜리 애기가, 우리 예한이가, 목사님 내가 올 때 새우 과자 사왔는지 모르겠네 엄마. 너무 좋으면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좋으니까 주는 거고 자기도 좋으니까 또 나에게 돌려주려고 그러는 거. 이게 사랑인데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 증표를 갖다 보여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저들이 내가 정말 자기를 사랑을 알 수 있을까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높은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깨끗함을 완전히 증명시켜 보였던 거죠. 내가 너의 죄를 대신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우리를 구원하신 증표를 나타내 보시기 위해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십자가 위에서 그가 돌아가실 때 가상칠언이라고 말하는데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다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뭘 다 이뤘냐? 하나님이 계획했던 모든 걸 다 이뤘다. 이걸 좀 더 작게 말하면 너희를 내가 구원했다, 이 말과 같은 것이죠. 내가 이 땅에 왔던 목적을 다 이뤘다. 뭐라고요? 핀셋으로 꼭 찍어가지고 옮겨놓은 것을 내가 다 했다는 거죠. 그리고는 그것이 우리 속에 증거로 나타나는 게 뭐냐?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우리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지만 내가 너에게 그냥 가지 않고 내가 대신 성령 보내줄게. 성령, 성령 그러시면서 우리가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은사가 자라가고, 성령 안에서 우리의 헌신이 자라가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쁨이 충만해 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는 거듭남, 다시 말하면 죄 용서받아 기쁨을 갖다 날마다 누리며 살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적 확신이 생겨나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죄가 뭔지를 알게 되고 죄를 짓지 않기를 애쓰게 되며 지은 죄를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제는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누가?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그 과정을 거쳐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사랑하는 양주 집사님이 술만 걷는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막 이 고백하잖아요. 그런 집사님의 삶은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직장 걱정하지 않아요. 건강 걱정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것뿐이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가장 좋은 거 주시는 분이니까요. 그게 어디서 말씀했냐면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또 앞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너 잘해줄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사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거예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 하면 좋은 것 주시겠다는 거죠. 누굴 통해서? 성령 안에서 그걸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막 손 들고 찬양하고 싶어지고 일어나서 기도하고 싶고 싶고 막 나와서 특송하고 싶고 기도하다 막 울고 싶고 뭐 슬퍼서가 아니라 기뻐서 이런 나를 사랑하셨다니 이게 막 절로 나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믿음이 점점 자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자랐다는 갖다 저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골라낼 줄 알아요. 옛날에 그 쌀 골라보셨죠? 콩 골라보셨죠? 농사 지으면 막 이것저것 고르잖아요. 그죠? 막 채를 가지고 쉬기도 하고요. 그럴 때 뭘 고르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뭔지, 하나님이 슬퍼하는 것이 뭔지를 골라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더 하고 싶어지고 하나님이 슬퍼하는 일은 더 하기 싫어지는, 멀어지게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겨나는 거예요. 언제 가능하다? 믿음이 역사할 때. 하나님의 성령 우리 안에서 계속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닌 것 같아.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하면서 기뻐하는 편에 자꾸 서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막 흘렸던 눈물의 찬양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 슬퍼하셨네 했을 때 내가 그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이끄시는 그 예배자, 하나님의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하는 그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점점 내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져. 옛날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우리 홍아 집사님 이렇게 말하면 돼요. 우리 남편이 달라졌어요. 뭐 이렇게 우리 집사님이 달라졌어요. 우리 남구영 집사님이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는데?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달라졌어요. 사는 모습이 달라졌어요. 말과 행실이 달라졌어요. 이걸 갖다가 신학적 용어로 뭐라 표현하면 성화되었다라고 해요. 거룩할 성자 될 화자. 거룩하게 되었다. 거룩하게 되었다. 듣는 귀와 말하는 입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밑에 주인주자가 거룩할 성자거든요. 듣고 말하는 것이 새로워졌다는 거죠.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땅에서 완전한 성화, 완전한 거룩함이란 없어요. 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요. 그럼 언제 완전해지냐? 아까 영화롭게 하셨다 표현했었는데 그 영화로움은요, 주님 나라 갈 때 완전히 예수 체질로 바뀌는 거예요. 집사님 좀 완전 예수님처럼. 주석을 달아주는 각주. 우리 성경 하나만 찾아볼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르신들 못 찾아도 괜찮아요. 신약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이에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렇게 나가는 건데 빌립보서. 제가 아는 성경은 삼백십팔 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찾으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두 번 반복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 안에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할렐루야. 사실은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누구, 누구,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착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착하게 만든, 다른 말로 거룩하게 한 그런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착한. 근데 그게 언제까지냐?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 그리스도의 날은 뭐냐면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루신다는 거죠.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점점 점점 착한 행실, 의로운 행실로 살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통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수의 마음이라고 표현했고 예수의 성품이라고 표현했어요. 우리가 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착하게 하셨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착하게 하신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갈 뿐인데 우리를 거룩하다 도장 찍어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우리를 갖다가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완전함으로 우리를 회복시켜서 천국의 삶은요, 죄가 없는 삶이요, 실망이 없는 삶이요, 슬픔이 없는 삶이요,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계시록에서는 배고프고 고통이 없는 그런 곳이다. 아프지 않고 병들지 않는 곳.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가장 좋은 것들이 다 있는 곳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영화롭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그래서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사도 요한은요, 요한계시록을 쓰면서 이렇게 고백했었어요. 그가 나타나시게 되면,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으로 임함이다라고 표현하면서 그와 같은 줄 알게 될 거다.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예수와 같은 줄 알게 될 거다는 거예요. 어떤 우리 성화, 예수처럼 변화된 우리 모습인 거죠. 여러분, 반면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역사는 있어요. 성령 하나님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역사합니다. 불신자들에게도 역사합니다. 아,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주신 영적 기쁨으로 역사하시고 그들에게는 진노, 징계, 심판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이다. 오전에 설교도 고라 자손 같은 경우는요, 모세에게 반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이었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변하 욕되게 했던 자들, 그들에게는 징계함으로 역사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택하심에 대해서 감격, 감사하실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놀라운 은혜는 커서요, 오늘 앞자리에 믿음이 좋은 우리 어머님들이나 또 믿음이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좀 뒷자리에 앉은 우리 집사님들이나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아요. 차별함이 없어요. 할렐루야. 또 오늘 막 술 끊었다고 자랑하면서 멋지게 승리하게 할 우리 양준혁 집사님이나 아직도 술 끊지 못해 세상에 버벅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어떤 사람이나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아요. 그리고 불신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서 끝나고 징계 심판으로 끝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다 보면 이런 고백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하나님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춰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명선이라는 사람 착해요. 그러니까 비 더 주고, 또 이 사람 좀 안 착해. 비 덜 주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는 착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 똑같이 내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공기 산소는요, 넌 착하니까 산소 좀 더 마셔, 넌 나쁘니까 산소 좀 덜 마셔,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보편적이라 그러는데 이걸 갖다 평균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로 받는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그걸 감사로 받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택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자 영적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이 정말 좋은 말인 것을 기억하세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멘. 우리 중국 동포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외국에 다니면 우리나라 여권이 막 너무 기쁜 거예요. 여권. 여권 아시죠? 패스포트 여권 있어야지 외국 다니잖아요. 그죠? 한국 사람도 여권 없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난 그냥 여권, 김효수 권사 여권 도장 많이 찍혔습니까? 그 자랑스럽게 여겨보셨습니까? 이 여권 하나가 천오백만, 이천만 원 가잖아요. 훔쳐가면요, 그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판매된다잖아요. 그 얘기 뭐냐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가치. 그러니까 오늘 아무 말도 아닌 것 같은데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우와. 나 대한민국 시민이야. 그러면 우와. 여러분, 중국 동포들은 영주권 못 받아가지고 막 안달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막 돈도 써야 되잖아요. 제 친구는 필리핀에 가서 선교하고 있거든요. 필리핀 선교사로 가 있는데 거기 사천만 원을 넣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은행에다가. 그래야 필리핀에 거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거주지 증명서도 나오고. 미국에 가보세요. 미국에 가려면 그 이방인들은 주로 한참을 서야 되는데 미국 내셔널 시티 그, 그 시민들은요 그냥 쑥쑥 들어가요. 인터뷰도 거의 안 해요. 왜? 시민이니까. 우리가 천국 들어갈 때 그런 거예요. 너 누구니? 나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이름 될 것도 없어. 이미 하나님 믿는 사람 끝나는 거야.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거기다 한마디 더 한다면 이건 수준 높은 말인데, 수준 높은 말 알아요? 김태수 사장님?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요. 이건요 차원이 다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면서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 고백하면서 구원받은 자 영적 기쁨, 하나님께로부터 온 구원의 감격을 누리면서 멋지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